안녕하세요. 이머리어때 헤어 디자이너 K입니다. 이 채널은 앞으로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소개하고 알찬 정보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 홀로그램 염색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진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머리는 다음번 후기 영상 준비 중인 스타일인데요. 배색 디자인이 좋아서 교육도 만들어서 진행 중인 스타일입니다.
부담스럽지 않고 영롱한 느낌이 들면서 홀로그램 염색의 특징인 확실한 임팩트가 느껴집니다. 다음 영상은 홀로그램 염색 교육을 들은 나일뷰티 원장님 작품인데요. 반머리를 했을 때는 임팩트가 확실하죠. 풀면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의 반전 매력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포인트로 아래쪽만 <clears throat> 잠자리 날개 같은 느낌의 가벼운 입체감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이 스타일은 제가 개인적으로 가발에 연습을 한 건데 색이 너무 예뻐서 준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되게 홀로그램스럽죠? 이 디자인은 시크릿 투톤으로 홀로그램을 넣은 건데 커트를 허쉬컷과 조합하니 아주 찰떡입니다. 옷을 검은색을 입으니 헤어가 스타일과 한몸인 듯 합니다. 이 스타일 역시 묶었을 때의 임팩트는 상상이 가시죠? 이렇게 4가지 정도 디자인을 보여드렸는데 이 디자인 외에도 핑크 베이스로 이렇게 더 화려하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가볍게 옅은 느낌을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짧은 머리에는 이렇게 확실한 표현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홀로그램 염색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요. 홀로그램 염색은 탈색이 최소 3회 이상 된 베이스에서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매력있는 디자인 염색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홀로그램 염색은 두 가지 이상의 색을 섬세하게 교차시켜서 입체감을 만드는 염색 기법인 만큼 이론과 연습 없이는 쉬운 작업은 아니라는 점과 저희 아카데미에서 홀로그램 염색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 많은 미용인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홀로그램 염색 시간은 탈색 작업 제외하고 3, 4시간 정도 소요되는 점 참고해 주세요. 유지기간은 지금 영상 준비 중인데 다음 영상에서 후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머리어때 케이쌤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